걸레질이나 하면서 작품 감상은 무슨 감상입니까?
강남의 유명 갤러리에서 큐레이터가 저에게 던진 말입니다. 그 순간 모든 관람객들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어요. 얼굴이 화끈거리고 숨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저는 몰랐어요. 그 모욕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거라는 걸 말이에요. 왜 이렇게 됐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모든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김하린입니다. 29살이에요. 대학에서 예술사를 전공했지만 졸업 후 정규직을 구하지 못해 지금은 갤러리에서 청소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요. 새벽 6시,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강남 거리를 걸으며 갤러리로 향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작품들이 조명을 받아 신비롭게 빛나고 있었어요. 매번 이 모습을 보면 가슴이 뛰었습니다. 언젠가 저도 저 안에서 당당히 일할 수 있을까 하는 꿈을 품으며 말이에요. 갤러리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익숙한 향기가 코끝을 스쳤어요. 새로운 전시를 위한 준비가 한창이었거든요. 저는 조용히 청소 도구를 챙기고 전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하자. 스스로에게 힘을 주며 걸레를 들었어요. 바닥을 닦으면서도 자꾸 시선이 벽에 걸린 작품들로 향했습니다. 특히 가운데 전시된 그림이 눈에 들어왔어요. 19세기 프랑스 인상파 화가의 작품이라고 설명 패널에 적혀 있었거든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사인의 위치가 제가 아는 것과 달랐어요. 그리고 붓터치도 조금 어색했습니다. 4년간 예술사를 공부하면서 수없이 본 작품이었는데 말이에요. 아니야, 내가 잘못 본 거겠지. 혼잣말을 하며 고개를 젓고 다시 청소에 집중했습니다. 저 같은 청소부가 뭘 안다고 그런 생각을 하나 싶어 자책했어요. 오전 9시 갤러리가 문을 열기 전까지 모든 청소를 마쳤습니다. 땀을 닦으며 작품들을 다시 한번 둘러봤어요. 여전히 그 작품이 신경 쓰였지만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때 갤러리 큐레이터 박세아가 들어왔어요. 34살의 그녀는 항상 완벽한 정장 차림에 도도한 표정을 짓고 다녔습니다.
저를 보는 시선도 늘 차갑기만 했어요. 하린 씨, 청소는 다 끝났나요? 네, 방금 마쳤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세요. 오늘 중요한 손님들이 오시거든요. 박세아는 저를 마치 투명인간 취급하듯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청소도구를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문을 나가려던 순간 관람객 몇 명이 들어왔어요. 이 작품 정말 아름답네요. 역시 원작은 달라요. 한 관람객이 제가 의심했던 그 작품 앞에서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박세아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다가갔어요. 맞습니다. 이건 전 세계에 단 한 점뿐인 원작이에요. 저희 갤러리의 자랑이죠. 그 순간 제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정말 이상했거든요. 혹시 제가 맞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하린 씨, 아직도 여기 있네요? 빨리 나가세요. 박세아가 날카로운 목소리로 저를 재촉했어요. 관람객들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부끄러웠어요. 저는 황급히 갤러리를 나왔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집으로 가는 버스를 기다리며 생각에 잠겼어요. 정말 제가 틀렸을까요? 4년간 배운 게 다 헛것일까요? 하지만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그 작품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인터넷으로 자료를 찾아보니 역시 제 기억이 맞았습니다. 사인의 위치, 붓터치의 특징, 모든 게 달랐어요. 내일은 용기를 내보자. 거울 속 제 모습에게 다짐했습니다. 비록 청소부지만 제가 아는 게 맞다면 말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 작품에 대한 의심을 품고 있었지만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어요. 누가 믿겠어요? 청소부가 큐레이터보다 작품을 더 잘 안다는 걸 말이에요. 오늘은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갤러리 최대 후원자를 비롯한 VIP들을 초청한 관람회가 열리는 날이거든요. 평소보다 일찍 출근해서 더욱 꼼꼼히 청소했어요. 바닥은 물론이고 작품 주변까지 먼지 하나 없게 닦아냈습니다. 오늘만큼은 실수하면 안 돼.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마지막 점검을 했어요. 그런데 여전히 그 작품이 신경 쓰였습니다. 가까이 다가가서 자세히 살펴봤어요. 역시 뭔가 이상했어요. 오후 2시 관람회가 시작됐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갤러리를 찾았어요. 정장 차림의 신사숙녀들이 작품 앞에서 진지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저는 구석에서 조용히 정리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박세아가 관람객들 앞에서 도도한 목소리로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작품은 19세기 프랑스 인상파의 거장이 남긴 유일무이한 원작입니다. 관람객들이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박세아는 더욱 자신만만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희귀한 작품이죠. 저희 갤러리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여 확보했는지 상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정말 원작이 맞을까요? 제가 의심한 게 틀렸을까요? 하지만 여전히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박세아의 시선이 저에게 향했어요. 차가운 눈빛이었습니다. 참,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있어요. 박세아가 갑자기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모든 관람객들이 그녀를 바라봤어요. 저기 보이는 분이 저희 갤러리 청소부예요. 며칠 전에는 작품 감상을 한다고 하더군요. 순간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얼굴이 화끈거리고 숨이 막혔어요. 도망가고 싶었지만 발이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걸레질이나 하면서 작품 감상은 무슨 감상입니까? 정말 웃기지 않나요? 박세아의 말에 몇몇 관람객들이 킥킥 웃었어요. 저는 땅속으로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왜 이렇게 공개적으로 저를 모욕하는 걸까요? 아가씨, 저 작품이 뭔지는 알아요? 이건 세계적인 거장이 남긴 유일한 원작이에요. 당신 같은 사람이 함부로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박세아가 더욱 날카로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관람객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했어요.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때 한 관람객이 말했어요. 맞아요. 예술은 전문가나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청소부가 뭘 안다고 그러겠어요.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들렸습니다. 제 얼굴은 점점 더 뜨거워졌어요. 하지만 화가 나기보다는 억울했습니다. 저도 4년간 예술을 공부했는데 왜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걸까요? 그런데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용기가 솟아올랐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비록 청소부지만 제가 아는 게 맞다면 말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죄송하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박세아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뭐라고 했나요? 죄송하지만 이건 원작이 아닙니다. 갤러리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저를 빤히 쳐다봤습니다.
박세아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무슨 소리예요? 사인 위치가 다르고 사용된 안료가 현대 합성 물감이에요. 원작이라면 19세기 천연 안료를 사용했어야 합니다. 제 말에 관람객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했어요. 박세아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청소부 주제에 감히. 박세아가 소리쳤어요. 그 순간 갤러리 구석에서 조용히 작품을 보고 있던 허름한 차림의 노신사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그 노신사는 70대로 보였어요. 낡은 코트를 입고 있었고 신발도 많이 해진 상태였습니다. 다른 관람객들과는 확연히 다른 차림새였죠. 박세아가 그분을 보더니 미간을 찌푸렸어요. 아마 초라한 복장 때문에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 같았습니다. 어르신, 여기는 VIP 관람회입니다. 혹시 길을 잘못 드신 건 아닌가요? 박세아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노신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제대로 왔습니다. 저도 초대받은 사람이거든요. 그리고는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저 아가씨 말이 맞습니다. 순간 갤러리 안이 다시 한번 조용해졌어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는 표정들이었습니다. 제가 소장 중인 원작은 제 서재에 있어요. 이건 분명 모조품입니다. 노신사의 말에 관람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박세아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어르신이 누구시길래 그런 말씀을. 제 소개가 늦었군요. 노신사가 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내며 말했어요. 윤도현입니다. 도현그룹 회장이고 이 갤러리의 최대 후원자이기도 하죠. 그 순간 갤러리 안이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윤도현이라고요? 3천억 자산가로 유명한 그 윤도현 회장이라고요? 박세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다른 관람객들도 모두 충격에 빠진 표정이었어요. 누구도 그 허름한 차림의 노신사가 재벌 회장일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했거든요. 회장님. 박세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윤 회장은 여전히 미소를 지으며 저를 바라봤습니다. 이 아가씨가 정확히 지적한 겁니다. 사인의 위치부터 안료까지 모든 게 다르죠. 윤 회장이 작품 앞으로 다가가며 설명했어요. 진짜 원작은 제가 30년 전에 경매에서 직접 낙찰받았습니다. 지금 제 집 서재에 걸려 있어요. 관람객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언론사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이대기 시작했습니다. 박세아는 말 그대로 절망적인 표정이었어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분명 정식 경로로 들여온. 저도 처음에는 의심하지 않았어요. 윤 회장이 차분히 말했어요. 하지만 이 아가씨가 지적한 걸 들어보니 확실해졌습니다. 전문적인 안목이 있어야 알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리고는 저에게 다가와서 물었어요. 아가씨, 이름이 뭐죠? 김하린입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아직도 상황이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김하린 씨, 전공이 뭐예요? 예술사를 전공했습니다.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 윤 회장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앞으로 우리 재단에서 제대로 일해보면 좋겠군요. 이런 실력을 청소부로만 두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제 귀를 의심했어요. 정말 저에게 일자리를 제안하는 건가요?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한편 박세아는 완전히 무너져버린 상태였어요. 갤러리의 최대 후원자 앞에서 가짜 작품을 진품이라고 자신있게 소개했으니까요. 더군다나 청소부를 공개적으로 모욕하기까지 했고요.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확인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박세아 큐레이터. 윤 회장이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문제는 작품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것만이 아닙니다. 사람을 직업으로 차별하고 모욕한 것이 더 큰 문제예요. 박세아가 고개를 푹 숙였어요. 다른 관람객들도 모두 그녀를 비판적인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진정한 예술가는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든 존중해야 하죠. 오늘 그걸 제대로 보여준 사람은 김아린 씨예요. 윤 회장의 말에 관람객들이 저를 바라봤어요. 이번에는 존경의 눈빛이었습니다. 아까와는 완전히 다른 시선이었죠. 김아린 씨, 내일 저희 재단으로 연락 주세요. 윤 회장이 명함을 건네며 말했어요. 당신 같은 인재가 필요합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명함을 받았어요. 꿈만 같았습니다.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모욕을 당했는데 이제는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됐으니까요. 박세아는 결국 자리를 떠나야 했어요. 관람객들과 언론의 시선을 견딜 수 없었던 거죠. 그녀의 오만과 실수는 곧 기사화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갤러리를 나서며 생각했어요. 사람은 정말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되는구나. 윤 회장님도 저도 마찬가지였죠. 그리고 진실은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명함을 다시 한번 들여다봤어요. 정말 꿈이 아니었습니다. 내일부터 새로운 시작이에요. 포기하지 않고 버텨온 보람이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일어난 일들이 꿈만 같았어요. 갤러리에서 모욕을 당했던 것도 윤 회장님을 만난 것도 모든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박세아는 결국 갤러리를 떠나야 했어요. 가짜 작품을 진품이라고 소개한 것도 문제였지만 무엇보다 사람을 직업으로 차별하고 공개적으로 모욕한 것이 더 큰 문제가 됐습니다. 언론에서도 이 사건을 크게 다뤘거든요. 갤러리 큐레이터, 청소부 모욕하다가 자리 잃어. 허름한 차림의 재벌 회장이 밝힌 진실. 진짜 전문가는 누구인가? 신문 기사 제목들을 보며 씁쓸했어요. 박세아도 나름 열심히 일했을 텐데 오만함 때문에 모든 걸 잃게 됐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안도감도 들었습니다. 더 이상 그런 모욕을 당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윤 회장님이 주신 명함을 들여다봤어요. 도연문화재단 이사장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정말 연락을 드려도 될까요? 혹시 그때 그냥 하신 말씀은 아닐까요? 하지만 용기를 냈어요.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테니까요. 다음 날 오전 떨리는 마음으로 재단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연문화재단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아린이라고 합니다. 윤도현 이사장님께서 연락드리라고 하셔서 아, 김아린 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사장님께서 오늘 오후 2시에 오시라고 하셨어요. 정말이었습니다. 꿈이 아니었어요. 오후 2시 재단 건물 앞에 섰습니다. 30층 높이의 유리 건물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어요. 로비에 들어서자 곳곳에 유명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최고층으로 올라갔어요. 문이 열리자 넓은 사무실이 나타났습니다. 윤 회장님이 책상 앞에 앉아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김아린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앉으세요. 차 한 잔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윤 회장님이 직접 차를 따라주셨어요. 너무 과분한 대접이었습니다. 그날 정말 놀랐어요. 청소부라고 무시당하면서도 끝까지 진실을 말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거든요. 부끄럽습니다. 그냥 제가 아는 걸 말했을 뿐이에요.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특히 그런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죠. 윤 회장님이 따뜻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우리 재단에는 학예 보조 자리가 하나 있어요. 작품 연구와 전시 기획을 도와주는 일이죠. 어떤가요? 순간 숨이 막혔어요. 정말 저에게 기회를 주시는 건가요? 정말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에요. 실력은 이미 확인했으니까요. 게다가 겸손함까지 갖추고 있잖아요. 그날 바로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월급도 청소 아르바이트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았어요. 무엇보다 제가 꿈꿔왔던 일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게 가장 기뻤습니다. 첫 출근 날 재단 직원들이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다들 그날 갤러리에서 일어난 일을 알고 있었거든요. 하린 씨, 정말 대단했어요. 그런 상황에서 용기 내기 쉽지 않은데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동료들의 격려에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이렇게 인정받는 느낌이 얼마나 오랜만인지 모르겠었습니다. 업무는 생각보다 훨씬 흥미로웠어요. 작품 연구를 하고 전시회 기획에 참여하고 때로는 작품 진위를 확인하는 일도 맡았습니다. 그동안 대학에서 배운 지식들이 모두 도움이 됐어요. 어느 날 윤 회장님이 저를 불러주셨어요. 하린 씨, 일 어때요? 너무 재미있고 보람찹니다. 감사해요. 다행이네요. 그런데 부탁이 하나 있어요. 무엇이든 말씀해 주세요. 다음 주에 청년 예술가들을 위한 강연이 있어요. 하린 씨가 해주면 어떨까 해서요. 제가요? 무슨 말씀을? 포기하지 않는 꿈이라는 주제로요. 하린 씨만큼 적절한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요. 강연 준비를 하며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봤어요. 대학 졸업 후 취업이 안 돼서 좌절했던 시간들, 청소 아르바이트를 하며 꿈을 포기하려 했던 순간들, 가리고 용기를 내서 진실을 말했던 그날까지. 강연 당일 많은 청년들이 모였어요. 다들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표정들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하린입니다. 저는 몇 달 전까지 갤러리에서 청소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청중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대학에서 예술사를 전공했지만 취업이 안 돼서 포기하려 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기를 잘했습니다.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모욕당했던 순간도 용기를 낸 순간도 모든 걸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강연이 끝나자 한 청년이 손을 들었어요. 포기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버텼나요? 꿈을 버리지 않았어요. 비록 청소부였지만 작품을 보는 눈만큼은 계속 키웠거든요. 또 다른 청년이 물었어요. 용기는 어디서 났나요? 진실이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확신하는 게 있었으니까 말할 수 있었던 거죠. 강연 후 많은 청년들이 저에게 와서 고마움을 표했어요. 제 이야기가 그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시간이 흘러 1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재단의 정식 학예사가 됐어요. 그동안 여러 전시회를 성공적으로 기획했고 작품 진위 확인에서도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어느 날 갤러리에서 전화가 왔어요. 새로운 전시회 준비 때문에 자문을 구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바로 제가 청소부로 일했던 그 갤러리였어요. 갤러리에 들어서는 순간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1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입장으로 이곳에 온 거니까요. 새로운 큐레이터가 저를 맞아주었어요. 김하린 학예사님, 어서 오세요. 정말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분은 저를 극진히 모셨어요. 1년 전 제가 받았던 대우와는 천지 차이였습니다. 전시 준비를 도우며 생각했어요. 사람들은 겉모습이나 직업으로 저를 판단했지만 제 안의 가치는 변하지 않았다는 걸 말이에요. 다만 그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을 뿐이었죠. 퇴근길에 예전에 살던 원룸 앞을 지나쳤어요. 아직도 그곳에는 꿈을 포기하지 않으려는 청년들이 살고 있을 거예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봤어요. 1년 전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청소도구를 들고 있던 저와 지금의 저, 겉모습은 많이 달라졌지만 본질은 같았어요. 아버지, 드디어 해냈어요. 하늘을 향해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정말 자랑스러워 하셨을 거예요. 다음 날 재단에서 청년 멘토링 프로그램을 시작했어요. 저와 같은 처지의 청년들을 돕는 일이었습니다. 첫 번째 멘티는 미술을 전공했지만 취업이 안 돼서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는 24살 여학생이었어요. 선배님, 정말 희망이 있을까요? 이렇게 계속 아르바이트만 하며 살아야 하나요? 그 학생의 눈에서 절망을 봤어요. 1년 전 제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있어요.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하지만 현실이 너무 힘들어요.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 있는 거죠. 그 학생에게 제 이야기를 해줬어요. 청소부로 일하며 꿈을 놓지 않았던 이야기, 모욕을 당하면서도 진실을 말했던 이야기, 그리고 마침내 기회를 잡게 된 이야기까지. 선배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 물론이에요. 당신 안에도 분명 특별한 재능이 있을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계속 키워나가면 됩니다. 6개월 후 그 학생이 저를 찾아왔어요. 중소갤러리에 취직이 됐다는 소식을 전하러 온 거였어요. 선배님 덕분이에요. 포기하지 않았더니 정말 기회가 왔어요. 그 순간 정말 뿌듯했어요. 제가 받은 도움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다는 게 이렇게 기쁠 줄 몰랐거든요. 요즘 저는 종종 생각해요. 만약 그날 용기를 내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하고요. 아마 지금도 청소 아르바이트를 하며 꿈을 포기하고 살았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용기를 냈다는 게 아니에요. 그 전까지 꿈을 포기하지 않고 실력을 키워왔다는 거죠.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니까요. 지난주에는 윤 회장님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하린 씨, 그때 왜 변장을 하고 갤러리에 가셨던 거예요? 궁금했던 걸 물어봤습니다. 사람들의 본심을 보고 싶었어요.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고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는지 말이에요. 그래서 저를 도와주신 건가요? 맞아요. 하린 씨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진실을 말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실력이 있었죠. 겸손함까지 갖춘 완벽한 인재였어요. 돌이켜보면 모든 게 필연이었던 것 같아요. 박세아의 모욕도, 윤 회장님과의 만남도 모두 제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던 거죠. 이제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사람의 가치는 겉모습이나 직업으로 판단할 수 없다는 걸 말이에요. 그리고 꿈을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기회가 온다는 것도요. 여러분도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해서, 인정받지 못해서, 때로는 무시당해서 속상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는 분명 특별한 가치가 있어요. 지금 당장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다고 해서 그 가치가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누군가를 함부로 판단하지도 마세요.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 수 없어요. 청소부였던 제가 작품의 진위를 알아봤듯이 허름한 차림의 윤 회장님이 재벌이었듯이 말이에요. 진심과 실력은 결국 빛을 발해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반드시 인정받는 날이 와요. 그러니까 오늘도 포기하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꿈이 모두 이뤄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